나가면서 나가면서.
허리야, 허리야.
넘었잖아 임마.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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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쉽게 빼.
정민아, 네가 좀 움직여봐. 여기 바깥에서 맨날 뛰어 그러지 하지 말고 상황을 보고 뛰어.
네가 판단을 해라, 네가.
야, 튀는 거 봐, 튀는 거.
천천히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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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아니 아니. 또 또 나가면서 말지. 아, 수현아 나가.
야!
자, 위험하다 위험하다.
쉽게, 쉽게. 아니다.
윤빈아 윤빈아 영빈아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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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
야, 잘라! 그냥! 또 피한다.
수현이 더 나가야지 수현아. 됐어. 아유, 끝내고 등을 줘야지 왜 빠져가지고 이러는 거야. 정민아 좀 벌려 벌렸다가. 아, 윤빈이.
놔줘라 좀.
야, 미리 들어가서 서 있지 말라고 좀 벌려. 수비 뒤에서 움직여야지 얘가 못 잡지. 자꾸 수비 앞.
그냥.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그래 더 업사이드 안 걸리게 더 나가. 반대 반대. 자, 거기도 받아 거기도 받아. 그래 줘. 앞으로 안으로 안으로 컨트롤 안으로. 그렇지 됐다. 그렇지 good.
야, 뭐 보고 있냐?
오케이. 아, 됐어, 됐어.
영빈아 영빈아 그거야.
오케이.
맨날 잡아갖고 이것만 하지 말고. 어? 잘했어. 자, 지금도 나가. 나가서 잡아. 나가서. 그렇지 수현이. 자, 같이 앞에서 끊어 앞에서. 그렇지. 다 잡았잖아. 봐. 수현이 나갔잖아.
수현아, 이런 거 나가야 돼.
봐, 두간이도 지금 봐봐. 위치가 안 좋았던 거야. 더 당겼으면 네 볼이잖아. 우진이 자, 또 위치 잡아.
빨리 튀어, 확실하게 튀어!
우진이가 미리 잡아.
튀어!
같이 가. 그래 붙어서 가. 오케이. 줘. 월.
아.
너 김두관이 왜 안 나가니? 아, 나가야 될 때는 안 나가고. 컷! 컷! 편하게 잡으면 안 돼. 같이 와, 같이 와, 같이 와.
땅! 태경 땅! 아, 진짜 좀! 어야야, 어야.
같이. 그렇지. 또, 또 와.
그 전에 영수야.
야, 김두관! 너 왜 이거 안 파? 뒤에서만 받으려고 그래, 왜? 그래, 벌려주라고.
야, 안으로 쏘지고.
벌려주고.
약간. 또 했다가.
정우 사이 거.
빨리 줘라, 빨리. 그렇지. 밀어! 밀어!
튄다, 튄다.
해! 반대 움직이.
다 했다.
아, 됐어. 다시.
와, 동현이 와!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그렇지.
오라고!
자, 논서. 반대, 반대, 이제 반대야. 그렇지. 반대 가야 돼, 반대. 그래.
야, 먼저 가!
아, 참.
아, 터치 좀 잘해, 제발!
평범한 패스를 다 그냥. 나와, 나와, 나와서 잡아.
벌어져! 벌어져! 사이 사이.
야, 수현이가 못 오면은 이거 봐.
돌아서 돌아서.
내려서 그냥 이제 내려서.
터치 좀 잘해.
빨리 줘, 빨리. 그래. 그렇지. 또 나가. 영빈아 걷지 말고 나가. 그렇지. 그래. 마무리. 됐어. 다시 앞에서, 앞에서. 나가. 영빈 나가. 영빈이. 그렇지. 좋아. 수현이 바짝. 거친 게. 안 돼. 자, 저, 경민아 움직여라. 아니다, 아니다. 아, 저기 뭐야. 북적거리는. 나와, 영민아 나와, 나와, 민민아 나와. 그렇지. 봐, 너 지금 봐봐. 수비하는데 어디 있어? 더 들어가지. 빨리 미리 들어가. 그래. 우진이 라인에 맞춰. 그래, 그렇게 가야지. 그래. 야, 더 당겨야 돼. 수비 라인 더. 이거 봐, 이거 빈다니까. 그렇지. 자, 눈 써, 눈 써. 그렇지. 아까처럼, 아까처럼. 안 되면 빨리. 아, 여기 사기다, 임마. 우진이 벌려, 우진이 벌려, 우진이 벌려. 그래, 됐어. 거기서 그래, 그렇게 들어가.
백명식.
가자!
아, 조심해라. 아,
우진이, 우진이, 우진이 튀어다!
빨리 줘, 빨리. 그렇지.
다시!
사이. 안 되면, 안 되면, 안 되면 다시.
우진이, 우진이.
더, 더, 더.
그렇지. 자, 수현이 사이. 또 사이. 됐어, 우진이 가지마, 가지마, 수현아. 거기서 받아. 여기다. 봐, 영빈아, 사이드가 활성화가 돼야 돼. 그래야 무너져.
벌어져, 명식아.
어? 아니, 나가, 나가, 나가. 수현아, 나가.
받을 수 있냐?
그렇지, 나가.
사이드 잡고! 해!
아, 왜 안 가냐, 범수야. 늦었다. 아. 컷! 말해라, 말! 내려서, 안으로, 안으로 서.
됐어!
됐어. 오케이.
아니.
그렇지, 오케이.
누가 그렇게
야, 왜 말을 안 해, 말을!
범수야, 더 내려와야 된다고. 그렇지. 범수야, 시선, 시선, 시선.
봐봐, 사이드 있고.
갔다. 아, 여기서 풀어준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나가면서, 나가면서, 나가면서. 하이, 하이. 아, 이거 봐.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우진아, 됐어, 됐어.
두가라. 봐봐, 지금도 여기서 받을 바에는 내가 엑스체인지로 돌아나가겠어. 어, 얘가 이렇게 치면 내가 반대로 가야지.
자, 자, 자.
우진아, 내려서 해야 돼. 그거 잡지 말고 내려서. 그래. 정민아, 더 가야지. 봐, 간격이 멀잖아. 정민아, 이거 도는 거 봐야지.
헤이, 나와, 나와, 나와.
도는 거. 해. 그렇지.
서, 서, 해, 해.
뒤에 같이, 같이 못 주게, 못 주게, 못 주게, 못 주게.
예, 자, 붙여, 붙여.
봐. 아니, 수현이는 왜 쳐져 있어? 더 바짝 물고 나야지.
자, 나가, 나가.
정민아, 이거 봐라. 골만 보지 너. 아이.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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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그렇지.
사이, 그렇지, 사이. 오케이, 여유.
야, 훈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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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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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줘, 그렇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가지가, 가지가.
사이.
사이, 사이.
마무리. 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어,
다음이 어딘데 왜 쳐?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과정 괜찮아. 또, 또, 빨리.
이거 잡으면 저기 안 가잖아.
범수, 범수. 더 파야 된다고, 더 파야 된다고.
아, 버섯이야, 병신아, 거기서 봤냐고.
아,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서 있지 말고 그래.
아니, 뛰던가.
가자, 가.
그렇지, 그렇게 뒤에서 얘기해주라고. 그래. 아니, 넘을 것 같으면, 야, 넘을 것 같으면 빨리 몸 돌려. 야, 정민아, 그것도 더 밀고 들어가서 해도 돼. 어? 앞에, 앞에서 다 비었는데. 너 지금 여기 수비할 때 봐봐. 이렇게 보라 했잖아. 이거 같이 보라 그랬잖아. 또 줘, 또 줘, 어떻게 줘, 또 줘, 넘겨줘.
돌려버려, 돌려버려.
여유, 여유.
우리 땅, 땅. 그렇지, 해, 해.
가, 빨리 가. 정민아, 도와줘야지.
마무리.
우진이! 오케이. 아! 우와, 우와, 우와. 와. 골 들어가고 줬는데 그래.
재민아, 잘했는데 그것도 해결해야 된다.
야, 두가나!
사이사이 야 미드필더 받을 거면 쳐 한 발씩. 박성원.
해! 됐어!
이거 봐.
해!
하준아.
나올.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됐어!
아니 이성우.
오케이.
오케이.
빨리 줘, 빨리.
야.
해! 살려! 머리! 오케이.
야.
자, 자, 자. 수현이 뒤에.
너 무서우면 나오든가.
구간아, 지금 그거 볼 필요 없어. 더 하, 몇 발 그래.
이쪽으로 빼줘, 이쪽으로. 그렇지.
그거 잡고 있을 필요 나간다.
됐어!
가자. 이거 봐, 이거 봐.
가! 가!
자, 이거 나오는 거, 이거 나오는 거.
가자, 가자.
제가
여유, 여유.
해!
받아, 미들, 받아, 미들.
아, 이러지 말라, 이런 패스라고. 돈 돌려!
우진아, 우진아, 들어가잖아, 우진아. 잡아, 잡아. 빨리 줘라, 하준이 줘라, 하준이. 천천히, 천천히.
재민이 땡겨야지!
빈 사람을 찾아, 빈 사람을. 하, 하, 했다.
해!
아, 야, 오시네. 이거 봐, 이거 봐.
됐어, 우리야, 우리야.
빨리 와. 그니까 구경하지 말고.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영민아, 지금 제가 어떤 움직임도 안 했잖아.
지금 생각해 백명씨.
더 여유 있는데 뭐 이렇게 급하게 차이라고 그래.
너한테 오면 뭐 내려와. 이거 내려와서 받아.
천천히, 천천히. 됐어, 됐어.
수현이, 그래, 뒤에 거, 뒤에 거. 그렇지.
우리야, 나가면서.
그래. 나오면서 해라 좀.
오케이.
아씨.
짧게, 짧게.
또 이제, 아,
그렇지. 정민이 안 줘도 그렇게 움직여야 된다고.
아, 저 앞에.
야, 다 서서 뭐하냐 니네.
안 돼!
야, 조동현, 홍성형, 다 서서 뭐하냐?
백, 백! 볼 봐! 볼!
너 앞으로 쭉, 앞으로. 인균아, 앞으로.
볼 봐!
못 가게. 그렇지.
못 주게 하라 그랬잖아, 못 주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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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빈아. 하나 뿌려줘. 저 수현이는 후리야, 후리.
수현아, 수현이. 그렇지.
아, 씨.
우리 반대.
아, 그런 패스 하지 말라니까. 하준아. 하준아, 왜 그런 패스를 하냐고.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그렇게.
달라해 누나.
그래. 그렇게 보란 말이야, 그렇게.
뛰어. 뛰어가.
영빈아, 이것도 봐야 돼.
공이 봐라, 경민아, 경민아 됐어.
영빈아, 이것도 보면서, 그렇지.
공이 이렇게 이동하면 어떻게 돼?
뛰어 들어가서 받아.
야, 아니야, 이제 들어가, 들어가. 이거, 이거, 이거. 더 나와.
더 나와, 그래.
안쪽으로, 안쪽으로, 더 안쪽으로, 안쪽으로. 공간을 주지 말라고 그래. 됐어. 아니, 내려주지 마, 그래. 우진아, 이거 앞에, 우진아, 수비. 이거 봐, 들어가잖아. 이 사람 들어가잖아, 우진아. 우진아, 내 멘트가 아니지만 이 사람이 지금 들어간단 말이야. 내가 제일 가깝잖아. 이걸 포기하고 그걸 먼저 잡아주라고. 영민아, 좀만 더 벌려. 벌렸다가 파.
여기만 여기만.
하!
자, 자, 자!
잘라!
뒤에, 뒤에!
정민 잘라!
뒤에 뒤에 성원아. 아니 진짜 아씨.
영민아, 영민아, 금방 잘 잘랐다고 영민이가, 어? 뒤에. 그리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자, 재민이가 접, 접고 들어오면 왼발로 이리 올려주면 되잖아, 또.
니네 뛰어 모두들.
달려! 마무리!
접어서 올려라. 접어서 올려. 그래.
올려!
그렇지.
오케이!
그래, 그거야.
마무리!
준비하고 있지? 아. 그렇지.
그렇지, 수현이야, 그렇지.
수현이 오케이. 잠깐만, 수현이 컷.
수현이 거, 수현이 거.
잘했어, 수현이.
방향 한번 바꾸면 되지.
또 걷는다. 정민, 성민이 또 걷는다.
그렇지, 좋아. 잘났어. 아,
빨리 달라해.
범수야, 잘하고 있어.
정민아, 너무 멀다. 우진이하고 너하고 너무 멀어. 간격이 공간을 내주잖아 지금. 그래. 그러면서 내려서야지. 그래. 봐봐. 이 사람만 따라가면 이 사람만 따라가면 이 공간이 넓어진다고. 이 패스를 또 못하게 막 일단 막고 이렇게 가는 걸 내가 쫓아가면 되잖아. 야, 봐봐, 야.
왜?
골 먹을 때 봐봐. 지금부터 바짝 붙어갖고 몸싸움 하라고. 어, 바짝 붙어갖고. 성민아, 바짝 붙어갖고 몸싸움 하라고 그래. 그냥 서 있지 말고. 밀쳐내, 밀쳐내. 아, 나와, 나와. 하준이 받아, 하준이. 아,
아, 저 새끼 반응 봐, 남자야.
하준아, 앞으로, 앞으로 가지. 밀어. 재민이! 빨리 밀어. 그렇지. 오케이. 수현아, 줘. 그렇지, 줘. 수현이. 아, 반대로 돌아서야지, 수현아. 수현아, 수현아. 우진아, 우진아, 아니, 더 나가, 우진이 나가. 그렇지. 빨리 줘, 빨리 줘. 여기.
야, 야!
아니라니까. 하는 사람이 없다.
그래.